윤원상이 마레이 쪽으로. 자, 트랩 디펜스. 마레이가 길게 뽑아줍니다. 이재도가 살려놨어요. 그러나 라인을 넘었습니다.
자, 지금은 케이티 아, 지금 상황에서 선을 밟았다는 얘기죠.
예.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벤, 엘지 벤치 좀 가까운 쪽이었거든요. 크게 아쉬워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Yeah, I really feel it's my time, think it's my been ready. Used to hold myself back, my self-esteem been bad.
송글송글하게 맺혀 있네요.
어, 예.
좋은 패스예요. 커닝햄 득점 and one.
어, 예. 지금은 어, 예. 지금은 왜냐면 지금 땀을 닦고 있는 상황에서 심판이 자리를 잡기 전이었거든요.
하고 있는데, 네네. 자, 일단은 커닝햄 선수가 자유투 라인에 서 있습니다. 자, 앞선 상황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지금 땀을 닦고 있는 상황이었죠.
네.
예. 아, 이 보세요. 잘못된 부분이에요.
예.
예. 심판이 봤어야 되는 거죠, 지금.
땀을 닦고 있는 과정에서 좀 어, 속개가 됐군요.
지금 선수들이, 예, 선수들이 땀을 닦, 닦고 있을 때 심판이 들어왔거든요, 지금. 이 상황에서.
네네.
상황을 보려고요.
예. 전성현 수비 두 명을 이겨내면서 파울, 자유투 두 개.
저렇게 적극적인 슛 시도가 자유투 파울이 나오는 거예요.
아, 하지만 케이지씨는 지금 슛 동작에서의 파울이 아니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강한 항의를 하고 있어요. 지금 배병준 선수는 웃고 있고 오세근 선수가 지금 주장으로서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보시죠. 아, 머리에 걸리지 않았는데 전성현 선수가 고개를 젖히는 장면이었다라고 케이지씨 선수들이 얘기를 하고 있군요.
네, 뭐 지금은 뭐 상황에 따라서 서로 좀 억울할 수가 있는 콜이네요.
그렇네요.
Yeah, watch how I touch down, pulling plans out the clutch. Everybody getting crushed, the cut down is for us.
그런 오펜스가 나왔고요.
그렇습니다. 십삼 득점째 양홍석. 안쪽에 프림 훅 shot.
어허.
어허, 이게 들어가네요.
지금은 각도상으로 좀 어려운 사이드 그 베이스라인 쪽의 훅슛인데 아, 네.
네. 아, 바리엔토스와 프림의 또 호흡이었습니다.
와,
어, 비하인드 백 드리블 김선형 석점 시도 안 들어갑니다. 길었어요. 리바운드 한국가스공사. 어허, 그런데 그런데 파울입니다.
아 지금은 리바운드 과정에서 정효근의 파울을 선언한 건가요, 지금은?
다시 한번 보시죠. 어허, 정효근 선수의 파울이 불린 것처럼 보이는데요.
네, 지금 이게 정효근 선수의 파울이라면 자유투 two shot이 주어지고요.
네.
아, 푸싱 파울을 선언하네요. 영 점 삼 초를 남기고
야.
다시 경기가 집중되자 언제 그랬냐는 집중력을 보이고 있어요.
네.
아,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죠? 지금은
지금도
수비를 성공했는데, 자, 지금은 좀 설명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아, 지금은 오재현의 스트레이트 할 동작에 라인 크로스에 대한 비디오 판정을 하고 있는 심판진입니다.
네. 오재현 선수를 주목해 보시죠.
아, 이게 지금 라인 크로스가 만약에 됐다면 괜찮지만 아, 이게 안 된다면 지금 사실 이득점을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에스케이가.
네. 자, 이제 두 팀 선수들이 거의 뭐 너털 웃음까지 한번 지어 보이고 있는데,
네, 서로가 서로를 지금 격려해주고 있습니다. 서로 머리를 쓰다듬어주면서.
네.
아, 그러면
자, 판독 결과 정상적인 플레이로 인정이 됐습니다.
네, 에스케이 입장에서 좀 아쉬울 수 있고요.
일 초입니다. 일 초. 두 점 차. 띄워졌어요.
오!
자, 여기서 여기서 파울이 불렸습니다.
파울입니다! 이야!
유도훈 감독에게는 데자뷔 같은 오늘 파울이 불렸습니다.
네! 와, 철석 앉았어요. 좌절합니다.
야, 여기서 파울이 불리네요.
자, 데본 스캇의 파울이 불린 것 같거든요.
네네. 자, 그리고 자유투를 던지는 선수를 데릴 먼로 선수입니다.
네.
정말 유도훈 감독 그리고 한국가스공사 일 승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안양 케이지씨도 일 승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네. 자, 영 점 팔 초가 남은 상황이고요.
네.
It's breaking even no ends. Yeah, I did all that. Had to make it happen. Putting hours in my practice, I did all that. Yeah, I
자, 중간에 있는 신승희를 봤는데 오늘 이런 슛들이 좀 안 들어가네요.
아하. 하지만 슈팅 파울이 네, 불리네요.
어허. 네. 자, 그리고 일단은 타임아웃으로 끊고 있는 김상식 감독의 모습이었는데요.
자, 지금 심판 판정에 대해서 항의하기 위해서 작전 타임을 한번 불렀습니다.
네. 어필을 한번 해보고 있는 상황, 어떤 부분이었을지. 아, 닿지 않았다는 얘기였군요.
아, 네, 문성곤 선수가 지금 손짓을 하긴 했는데 지금 카메라상으로는 닿지 않은 것으로 보이거든요.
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격하게 항의를 하고 있고, 아, 케이지씨 입장에서는 너무나 좀 뼈아픈 순간에 돌입이 되-, 하게 되었습니다.
이정현 스크린 받고 자, two-man game 조립합니다. 그리고 코너 전달 어렵게 살려놨어요. 이정현 먼 거리에서 이슈 실패. 아, 공격 리바운드 모스 타이밍 뺏으면서 putback 득점 동점 만듭니다.
아우, good 리바운드예요 지금. 그렇죠?
자, 여기서 일 차적으로 좀 조립이 안 됐었는데 어, 김강선 선수가 지금 어필을 하는 부분은 아까 신동혁 선수가 공을 살리는 과정에서 라인 크로스가 되지 않았느냐.
그렇죠? 예.
음, 여기서.
가속 페달을 밟습니다. 자, 볼이 살짝 흘렀는데 허웅. 마지막 순간에 라인을 밟았군요.
아, 지금은 굉장히 또 아쉬운 공격이 하나 나왔어요.
네. 라인을 밟았다는 판정이었습니다.